북미에서는 행어 스테이크라고 부르더라고요. 우리나라에서는 토시살이거든요. 한번 맛을 들이면 이걸 끊을 수가 없어요.
행어 스테이크를 준비해온 강레오 셰프.
요거는 미국산 엑셀이라는 회사의 토시살이고 이렇게 펼쳐서 구워. 너무 두껍게 익히면 고기가 많이 익는 부분은 육향이 굉장히 세죠. 이게 간 밑에 붙어있는 살이라. 그리고 이제 스테이크 구울 때 기름 먼저 뿌리고 소금 후추 하면은 다 미끄러져서 날아간단 말이야. 간을 뭐부터 하냐? 소금 후추 먼저.
센 불에 고기를 익혀줍니다.
익히긴 익혔지만 아직도 날고기 상태처럼 보이는 그 정도를 레어라고. 짠.
우와.
레어.
치미추리 소스 얹어서 한 입 먹어봅니다.
어떤 맛이냐면 나 계속 씹고 싶은데 목젖이 막 자꾸 들어가. 얘를. 아. 서로 싸워 입안에서 막 목구멍에서 막 잡아당겨.